여긴 산속이고 현재 길을 잃었다. 용의자들로 보이는 식별 불가 다수. 지원 바람, 지원 바람. 안 돼? 젠장, 너무 깊게 들어왔나 보구만. 일단 계속 무전치고 있어. 알겠습니다. 근데 저희가 너무 불리할 것 같은데요. 괜찮을까요, 이거? 아, 이거 놔, 이거 놔. 침착해. 총 잘 들고 있지? 침착해야 돼. 손들어. 너희들 한 발짝만 더 움직이면 발포한다. 머리 아파. 여긴 어디지? 어? 으악! 그만해! 으악! 휴, 길을 잃었나? 미치겠군. 먹을 것도 물도 없는데 어쩌라는 거야, 이씨. 하, 여기서 잠시 쉬었다 가야지. 하, 응? 무슨 냄새지? 음식 냄새다. 아, 배고파. 저도 좀 먹을 수 있을까요?
최근 100만 헥타르가 넘는 숲속에서 사람들이 실종되는 일들이 발생되고 있으며 몇 년 전부터 조사한 끝에 경찰들까지도 실종되는 일이 발생되었습니다. 최근 12세 어린 소녀까지 캐리어에 유기된 채 발견되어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몇몇 온라인 괴담에 의하면 그곳에서는 살인자들이 대피하여 모이게 되어 인육을 먹게 되었고 새로운 사람들이 오면 인육을 건네주게 되는데 그걸 먹는 사람들은 같은 살인자들이거나 거기에 대피해온 것을 받아주는데 인육을 먹지 못할 경우 그들은 다시 인육이 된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경찰과 검찰은 좀 더 정확한 수사를 위하여 정밀하게 조사 중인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